갈보리교회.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해 다 갔네. <laughs> 여기는 군산입니다. 젊은 마인드가 아주 훌륭하신 목사님, 오늘 아침부터 지금까지 계속 저를 도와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점심 대접도 너무 감사하고요. 예. 어, 제가 빨리빨리 못해서 그렇지. 오늘 하고 갔어야 되는데, 어, 벽에 사다리 박는 것만 오늘 했습니다. 물건 올리고, 물건 올리는 게 점심시간대였거든요. 십자가 기존에 있었는데, 음, 조금 불안해서 그거 내리셨고 제 걸로 다시 세우십니다. 알미늄 십자가, 예, 그리고 더 튼튼하게 여러 가지 내용은 계속해서 찍겠습니다. 사다리 잘 붙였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 여기 중심 기둥입니다. 스텐 기둥이고요. 여기서 이제 십자가를 눕힐 수 있게 하겠습니다. 반듯하게, 어, 곧게 잘 섰습니다. 어, 눕힐 수 있습니다. 아까 눕혔다가 일으켜 세울 때에 제가 손이 없어서 잘 못 찍었는데, 어, 만약에 관리할 일이 있으면 여섯 개의 볼트 중에서 앞에 네 개만 풀르고 뒤쪽 두 개 놔두고 눕히면 됩니다. 눕힐 수 있습니다. 눕히, 눕혀서 관리하고, 물론 교회가 이사를 가진 않겠지요. <laughs> 예, 어쨌든 뗄 수 있는, 예, 견고하게 잘했습니다. 이제 다 됐습니다. 불만 연결하면 되고요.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 이틀 동안 이렇게 대접해 주시고 섬겨주신 목사님, 장로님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